안녕하세요, 마더티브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더티브입니다. 국민애니 삐딱하게 보기. 오늘은 꼬마버스 타요가 불편했던 이유를 콕콕 짚어보려고 하는데요. 집에서 이렇게 타요 장난감을 가지고 왔어요. 아니 이게 다 돈이 얼마입니까? 꼬마버스 타요라고 하면 여자가 정비사로 나온다는 점에서 그야말로 혁신적이다 이런 평가를 받았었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뽀로로, 타요, 띠띠뽀가 같은 회사에서 만든 애니메이션이라면서요.
음.
뽀로로가 성평등 관점에서 굉장히 욕을 많이 먹었었는데 아마 그래서 타요는 그런 맥락에서 고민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가만 보면 하나 누나는 뭐 거의 엄마더라고요.
하나 씨는 결혼도 안 했는데 꼬마 버스들을 거의 키우다시피 하면서 온갖 뒤치다꺼리를 다
음.
음.
맞아, 맞아.
해요.
여기서 보면 하나는 엄마고 아빠는 이제 씨투죠.
음.
왜 엄부자모라고 하잖아요. 엄격한 아빠, 자애로운 엄마. 저희 딸은 씨투를 아빠 차라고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어.
오.
음.
아니 그럼 하나 씨는 버스랑 결혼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 엄근진이라고 하죠.
엄근진은 또 뭔가요? <laughs>
<laughs> 이게 뭐냐면 이제 씨투는 엄격, 근엄, 진지. 하나는 다정하고. 음, 음.
어, 그래서 엄근진이구나. 어, 젊은이라 달라.
음, 음, 음.
<laughs>
<laughs> 딱 전형적인 성고정관념이죠.
네. 음.
그래도 씨투는 좀 츤데레 같아요. 아, 츤데레는 뭔지 아시죠?
어, 츤데레는 알아요.
어.
네, 씨투는 뒤에서 남몰래 잘 챙겨주기라도 하는데 반면에 프랭크 같은 다른 남자 어른 캐릭터는 많이 거칠고 화도 좀 잘 내게 그려졌더라고요.
음. 음, 경찰차로 나오는 패트도 그렇고 또 다른 뭐 중장비들도 그렇고 대부분 다 목소리가 굉장히 걸걸하고 호통도 잘 치고 그래서 꼬마 버스들이 좀 무서워하고 좀 전형적인 그런 남성성을 드러내는 것 같아요.
음.
성 역할 이야기가 나왔으니 말인데요.
음.
저는 라니 캐릭터 서- 설정이 좀
음.
맞아요.
짜증나더라고요.
네, 여기 라니가 있는데요.
음.
정말 이 색깔처럼 고구마.
어, 어, 맞아, 맞아.
아.
네, 정말 고구마 같은 캐릭터입니다.
고구마. 굉장히 소심한 캐릭터로 나오는데요. 잘 삐지고 화도 잘 내고 또 그리고 할 말을 제대로 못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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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런 라니를 두고 타요랑 로기는 매번 장난치고 놀리고 목소리도 너무 여성 여성의 극치인 것 같아요.
음.
음. 시즌투에 공주가 되고 싶은 라니 에피소드가 있는데 거기서 라니가 공주가 되고 싶은 병에 걸리니까 다른 버스 셋이 공주 대접을 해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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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콩순이도 그렇고 여자의 캐릭터 하면 왜 공주를 동경하는 캐릭터로
음.
음.
설정하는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요. 근데 라니가 계속 이게 아나무인격으로 나오니까 이제 결국 친구들이 폭발을 하는데 그때 또 여기서 라니가
음.
너희들 정말?
너희들 정말 하면서 울면서
아,
잘해, 잘해,
뛰쳐나가요. 네,
잘하시는데요. 음.
잘해.
단련됐어요.
역할극 중독자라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타요 주요 캐릭터가 타요, 로기, 라니, 가니 이 네 명인데 여기서 유일하게 여자 캐릭터인 라니가 이 모양으로 그려지니까 정말 유감입니다.
네. 음. 음. 음.
같은 회사에서 나온 뽀로로도 있잖아요. 그
루피.
루피, 어.
루피, 루피.
음.
루피도 그렇고 거기서도 루피가 운동도 잘 못하고 잘 삐져요.
음.
자칫하면 여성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을 심어줄까 봐 걱정이 돼요.
음. 앨리스는 구급차로 나와요. 근데 여자로 나오는데 여기서 꼬마 버스들이 앨리스한테 같이 술래잡기 하고 놀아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나 같은 숙녀에게 술래잡기는 좀.
이렇게 말하는 대사를 듣고 저는 정말 귀를 의심했다니까요. 네.
용감한 소방차가 이거 아시죠?
알죠, 알죠. 네.
거기서 보면 앨리스는 상냥한 구급차라고 나오거든요.
음.
왜 여자 캐릭터는 상냥해야 되죠?
저는 하나의 여성성을 굳이 강조하는 부분들이 좀 불편했어요.
음.
그 하나가 정비사 옷이 아닌 짧은 치마를 입고 나오는 장면이 있는데 다리에서부터 쭉 몸매를 훑는 앵글이죠.
음.
그리고 거기다가 주변 캐릭터들이 하나에게 어, 평소와는 달리 예쁜데.
저도 그 시선을 보고 좀 뜨악했어요.
음.
마치 어, 원래 여자는 이래야 돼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음, 음, 음.
예, 지금까지 꼬마버스 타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아무래도 타요에 대해서는 한 편으로 부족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편을 준비했습니다. 이 편에서는 노동의 관점, 아동인권의 관점에서 꼬마버스 타요를 낱낱이 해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에게는 새로운 리뷰가 필요하다. 지금까지 마더티브였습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제발.